네, 안녕하세요. 효중본색 김효중입니다. 여기 어디냐고요? 제가 비오비에서 우승을 했던 아이벡스 몰입니다. 오늘 디랙스 챔피언십이 있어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하고 보디빌딩 선수로 시작하게 된 김준호 선생님의 게스트 포징을 보러 왔습니다. 네, 가보시죠. 네.
와서 보시니까 어때요?
어, 활발한데?
어, 너무 좋다. 왜 이렇게 좋아?
지금 디랙스 챔피언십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저도 막간 이용해서 이제 밥을 먹으러 왔어요. 도시락, 닭가슴살. 선수들 몸이 너무 좋아가지고, 와. 사실 제가 이 디렉스를 클래식 보디빌딩으로 신청을 했는데, 클래식 보디빌딩은 제 체급은 키에서 백을 빼고 플러스 이 킬로그램까지가 봐줘요. 제가 컨디션 좋은 날 백육십구 점 칠이 나와요. 근데 다이어트 막판에 수분 조절하면 백육십팔이에요. 백육십팔 점 오칠 나오긴 하는데 백육십팔이면 플러스 이 킬로그램, 백 빼면 딱 칠십. 제가 비오비 때 칠십오 킬로그램, 일본 마스터 푸컬 때 칠십팔 킬로그램로 계측을 통과했는데 이 주 동안 칠십까지 맞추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았고, 만약에 억지로 맞춘다 하더라도 제 컨디셔닝이 나올까? 라는 생각도 좀 들고 과감하게 패스했습니다. 대신 이 디랙스 챔피언십에 김준호 선생님께서 시합 게스트 포징을 하신다고 해서 선수들도 보고 이 디랙스 챔피언십의 시합장 분위기도 좀 보고, 제가 예전에는 제 시합 아니면 거의 그 누구 서포터 가지 않는 이상은 대회장을 안 다녔거든요. 오늘 디랙스 챔피언십 보디빌딩 오버롤 한 김성준 선수 보고 저보다 한 살 어리더라고요. 저보다 훨씬 빨리 대보에서 이십 대부터 굉장히 좋은 몸으로 유명했던 선수였는데 우승한 걸 보고서 어우, 여전히 좋구나. 이제 마스터들의 전성기가 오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엘리베이터에서 우연히 만났어요. 내려갈 때 인사하고 했더니 어, 저를 안다는 거예요. 오, 날 어떻게 알지? 신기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탄수화물로 고구마랑 또 이게 떡미당 떡, 근데 저를 계속 후원해주시는 업체인데 탄수화물로 떡미당 떡 이렇게. 뒷광고나 이런 건 아니에요. 제가 뭐 돈 받고 광고해주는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제가 그 김효준 클래식 대회 때 이 대표님이 대회장에 와서 선수들 이렇게 선물처럼 이것도 많이 주시고 했는데, 이 쑥을 직접 재배하는 농장에 이렇게 계약을 해서 무주 무주 그걸 생산한 건데, 옛날에 이제 개떡이었죠. 쑥 개떡 그냥 막 쪼물쪼물 대충 만들어가지고 그게 진짜 맛있었는데, 쑥 이렇게 막 이렇게 섬유질까지 보일 정도로 수박 했는데 맛있었어요. 맛있어. 이건 현미 여러 가지 골고루 들어간 건데 콩도 있고 씹을수록 고소함이 올라오더라고요. 다이어트 할 때 먹으면 너무 맛있어. 진짜 <laughs> 너무 맛있어. 고구마랑 뭐 그냥 쌀밥을 먹다가 이걸 먹으면 치팅을 하는 느낌. 치팅. 먹으면 안 되는 걸 먹는 듯한 느낌. 제가 또 떡을 좋아하거든요. 떡 식감 쫀득쫀득한 거. 그래서 식사를 하고 올라가서 게스트 포징을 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오십 대 티원이죠. 일 등이지 일 등 사실. 제가 만약에 나중에 프로를 딴다면 선생님이 아닌 선배님이라고 부르려고 합니다. 왜냐면 나도 프로니까. 하지만 아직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운동을 배웠던 분이기 때문에 선생님이라고. 제 마음속에는 항상 선생님이자 보디빌딩 선배이니까 선배님이자, 이 분을 보고 제가 보디빌더를 꿈꿨어요. 저한테는 아버지 같은 존재이기도 해요. 그 정도로 제 보디빌더 인생에 있어서 굉장한 지분을 갖고 계세요. 제 스스로 생각에. 처음부터 너무 멋진 분을 봤어요.
그럼 프로 따면 총총님한테도 선배님이라고.
어치. 그걸로 따지면 선배지. 나이로 따지면 한참 동생이니까. 근데 형이라고 해도 난 형이라고 부를 수 있어. 내가 총총보다 나이가 더 많다고 굳이 말할 필요가 있을까? <laughs> 총총 미안해. <laughs> 여기는 인천입니다. 인천. 제가 속눈썹을 하러 왔어요. 속눈썹이 아니, 아, 아니야. 속눈썹이 아니고 눈썹을 문신하러 왔습니다. 아, 제가 예전부터 대회장 헤어 메이크업으로도 도, 많이 도와주셨던 이제 백스 원장님이라고 계신데, 그분이 인천 송도에 계셔가지고 여기로 왔습니다. 저의 변신 한번 기대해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예, 어우, 되게 분위기 좋다. 피부 엄청 좋다. 역시 원장님 되게 깔끔하셔가지고 되게 이쁘. 제가 시합 나갈 때 항상 메이크업, 헤어 메이크업을 해주셨던 분이거든요. 어, 대회 때 이쁘게 잘 나왔잖아요. 아니, 다 이게 원장님 덕분이라. 이번에 일본에 갔을 때 제가 셀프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거지, 거지 얼굴 돼가지고. 원장님 한 이, 일 년 됐나요? 일 년 좀 안 됐나?
저희요?
네.
아유, 우리가 언제야? 그, 그때, 그거, 유니버스. 그 대회가 마지막이었죠.
제 기억력이 점점 이제 점점 <laughs> 큰일 났어. 제가 아이씨엔 월드 챔피언십을 이천십팔 년도에 갈 때 그때 헤어 메이크업 해주시고, 그때 제가 어떻게 해드릴까요? 이제 물어보시길래 제가 저는 그냥 얼굴이 최대한 작아 보이게 해달라고. <laughs> 저같이 얼굴 큰 사람은 무조건 작아 보여요. 최대한 작아 보여요. 섀도우로 이렇게 블랙 처리를 해야 돼. 얼굴 블랙 처리하고 얼굴 좀 작아 보이게. 주저리 주저리 떨었네요. 네, 한번 잘 받아보겠습니다. 짜잔. 지금 살짝 마취가 덜 풀렸다고 해서 부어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자리를 잘 잡으면 더 괜찮아지겠죠? 인천 송도의 컬러바이 백스뷰티 메이크업 앤 헤어 원장님 덕분에 이쁘게 잘 하고 오늘 하루 굉장히 알차게 보냈네요. 다들 즐거운 가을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